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어주시고 기쁨이 되어주시고 생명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감동하시고 도와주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오늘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교훈하시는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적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거느리고 평안할 때 거느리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요엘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요엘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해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어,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의 은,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어, 그의 백성, 유다 백성, 이, 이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에, 사로잡힌 그들을 이제 돌아오게 하시겠다 어, 고 말씀하십니다. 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유다와 어, 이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이제 돌아오겠다고 하시는데, 어, 이 역사는 곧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그 열방의 침략을 받고 어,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팔리게 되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 언약적 저주, 어, 무엇 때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언약 백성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율례, 법도, 계명, 말씀을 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써, 순종함으로써 어, 하나님만 섬기고 어, 살아야 될 그 백성이죠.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을 의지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제 팔려가도록 이렇게 하셨죠. 어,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잡혀갔던 자들이 이제 귀환하게 하게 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 그들 그 백성들을 어, 이 이방의 군대, 이방의 주의 진노와 막대기로 쓰셨던 그 열방, 그 열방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주의 진노와 막대기로 쓰신 그 열방이 이 이제 도를 지나치는 거예요. 그들이 교만하게 되고 하나님을 대행해서 어, 수행한 그 정도에서 머무르지 않고 이제 그들이 주인 되고 그들이 권세를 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 지나치게 이제 악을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열방을 심판하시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열방을 하나님의 법정에 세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법정에 세워요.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자기 백성, 이 유다 백성들의 그 이 억울함, 그들의 이, 이, 이 압제, 압제 당한 것에 대한 하나님이 이제 이 신원, 원수를 갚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법정에 세우고 그들을 하나님의 법정에 기소합니다. 어, 그 기소에 대한 것은 크게 세 가지로 오늘 나누는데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서 흩어버렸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들을 만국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리고 내려갑니다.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리고 내려가는데 여호사밧의 뜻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 열방을 하나님께서 끌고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려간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은 항상 일을 하실 때 근거 있게 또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정에 그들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법정에 기소를 합니다. 세 가지죠. 바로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가운데, 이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렸다. 그러니까 이 열방이 이스라엘을 이제 열방으로 흩어버렸다는 거죠. 여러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땅을 그들은 나눠 가졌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땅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어, 이 유다는 그 여호와의 땅에 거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방이 그 땅을, 유다 사람들의 땅을 뺏어갔다는 말은 바로 여호와의 땅을 그들이 강탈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법정에 기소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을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렸고, 하나님께서 모으게 한 그 백성들을 이 제한적으로 그들에게 주의 진노의 막대기로 쓰게 했는데, 그들이 그 백성들을 그 도를 넘어서 그들이 여러 나라들로 흩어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고, 그다음 하나님의 땅을 그들이 빼앗아가서 심판하고, 세 번째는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노예로 팔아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유다 소년들을 이제 기생과 바꾸고, 유다 소년들을 이제 이 기생의 몸값으로 팔고, 그다음에 유다 소녀들을 이 술로 바꾸어 마셨다는 거죠. 술로 바꿔서. 그러니까 굉장히 이 소년과 소녀는 보호해줘야 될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마저도 노예로 팔았고, 그들이 여자들은 소녀들은 술값으로 지불하고, 또 소년들은 기생의 이 값으로 이, 이 기생에게 이 맞바꾸는 이런 죄를 저질렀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리고 갔고, 하나님이 이들을 이 세 가지 죄목으로 하나님의 법정에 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시는데 사 절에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두로와 시돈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과 굉장히 인접하고, 이제 소위 말하는 유다 아, 이스라엘과 굉장히 인접한 국가로 지냈는데, 이 두로와 시돈이 바로 이 유다를 그리스에게 팔아 넘기는 이 그 일을 자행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복, 하나님의 백성을 보복했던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너희들을 보복하고 심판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했죠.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언약을 하나님이 성취하는 거예요. 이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대로 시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유다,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어, 그들을 이 노예로 팔아넘기고 흩어버리고 그들의 땅을 차지해버리고 하는 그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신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복하셔요. 그러니까 유다 백, 자기 백성의 이 신원, 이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거예요. 원수를 갚으시고 그들의 억울함을 하나님이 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로와 시돈에 대한 이 심판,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은 역사적으로 특별히 그리스 알렉산더 대왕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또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이 열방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의 금은 내 은과 금을 빼앗아갔어요. 그들이 성전을 불태우고 또 성전의 금은 그릇들을 다 강탈해 갔죠. 그래서 자기 신전으로 가져갔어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심판하시고 이제 이, 이 보복하시는, 보응하시는 겁니다. 육 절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았다. 자, 두로와 시돈에 대한 또 이 블레셋 그들에 대한 하나님 지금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았고 그들을 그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했다는 거죠. 흩어버렸어요. 흩어버리고 노예로 팔려가게 하고. 어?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다시 일으켜 나오게 한다는 것이죠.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네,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게 돌린다. 그러니까 너희가 내 백성 유다를 노예로 팔았는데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노예로 팔았던 너희들을 이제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이 고토, 하나님의 본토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팔았던 너희들을, 열방 너희들을 내가 이제 하나님께서 노예로 팔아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예를 부리는 자들이 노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대로 그 백성들을 괴롭힌 자들, 압제한 자들, 그 열방을 하나님께서 법정에 세우고 그들을 신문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자기 백성, 여기 이 표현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그 백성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 나의 땅, 내 소유. 응? 그래서 그 백성들을 압제했던 열방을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흩어버리고 노예로 팔고 그들의 인권을 짓밟고 소년과 소녀들을 이 기생에게, 기생의 몸값으로 또 소녀들을 술값으로 이렇게 지불하고 그 정도로 아주 그 백성들을 유린했던 그들을 향한 심판.
그리고 그리스에게 팔았던 두로와 시돈, 블레셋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금은 기명을 가져가고 자기 신전으로 가져갔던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이 보응, 보복, 하나님의 원수 갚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원수 갚음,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신 하나님, 열방 위에 계신 하나님, 열방이 하나님께서 잠시 주의 진노의 막대기로 자기 백성들을 하나의 막대기로 쓰시, 그 채찍, 채찍을 때리는데 쓰셨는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도를 지나치고 선을 넘어서 교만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필요 이상으로 압제하고 그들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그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는데 그들을 저주하는 자기 백성을 저주하고 압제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저주하시고 심판하시는 예, 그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하나님의 불순종했을 때 이방에 또 열방에 잠깐 넘기셨지만 이 하나님께서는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압제했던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백성, 나의 땅, 나의 소유라고 그 자기 백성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신, 열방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 열방 위에 계신 하나님, 열방을 향하여 주권을 행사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억울함과 압제를 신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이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열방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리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 하나님. 자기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해서 이방의 군대와 열방의 그 나라들을 통해서 주의 진노와 막대기로 그들을 삼았지만 자기 백성을 도가 지나치도록 압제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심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늘 자기 백성에게 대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의 회복, 자기 백성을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백성을 노예로 팔았던 자들을 오히려 먼 노예로, 노예로 팔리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 또 공의로 심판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은 늘 우리 자기 백성이 돌이키기를 원하고 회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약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사랑, 자비, 공의를 생각하면서 늘 어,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언약 관계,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의 관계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어, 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하나님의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압제하고 그들에게 악을 행하고 그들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여러 나라들로 흩어버리고 하나님의 땅을 강탈해간 이 열방을 법정에 세우시고 심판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억울함을 또 그들의 아픔을 신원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억울함을 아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하나님 신원해 주시고 또 핍박받는 이 세계의 교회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신원하시고 풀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운명, 그 신세계를 역전시켜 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도록 하나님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내 소유, 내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늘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속한 것을 하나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을, 명예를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높이는, 이방 가운데 높이는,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